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죄에 대하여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미요. 예수님 믿지 않는 게 죄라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참된 믿음을 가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만든 사람이 주인이자, 주인이잖아요.
아멘.
삼성에서 텔레비전을 만들면 삼성 회사 거고, 현대에서 자동차를 만들면은 어, 현대 자동차고, 그래서 현대 자동차를 돈 주고 사와야지 그냥 아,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면 도둑놈이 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나를 예수님이 만들었으니까 예수님 거지. 그렇죠? 예수님 거야. 그러면 예수님께 나를 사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값을 지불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어? 예수님께 값 지불했어요? 안 하고 지가 주인이라고 하니까 완전히 그 도둑놈이지. 그게 도둑놈은 다 지옥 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큰 도둑은 뭐냐? 자기가 주인 돼서 사는 것이 가장 큰 도둑놈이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면은 예수님이 진짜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살아갈 모든 삶의 방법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인은 우리의 필요를 백 퍼센트 알고 계세요. 우리는 알지 못해. 그렇죠? 현대자동차에서 차를 만들었기 때문에 고장 나면 현대자동차에 가지고 가야 제일 잘 고쳐요. 뭐 정비센터 뭐 현대가 아닌 데도 있지만, 그렇지만 현대자동차에 가면 가장 잘 고친다. 왜? 거기서 만들었으니까. 그렇죠?
아멘.
우리 인생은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예수님께 가게 되면 가장 올바르게 나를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 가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천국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자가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는 주인이신데, 예? 주인이 악덕 주인이 아니야. 한량없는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내가 주인으로 인정하고 내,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면 주님은 천국의 모든 것을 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내 그냥 어? 그 턱끝만한 것을 예수님께 드리면 하늘에 있는 모든 보화를 나한테 그냥 부어주시는 것이 예수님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그 얘기는 뭐예요?
아멘.
너희가 천국을